자, 세 번째 본문입니다. 그럼 이제 슬슬 장단점 얘기하려고 현황을 보여준 거예요. 그러면 what has triggered, 야기한 것 도대체 무엇이냐? 바로 현금 없는 사회를 야기한 게 도대체 뭐냐? 이제 뭔가 이유들이 좀 나오겠죠. 갑니다. 자, the increase가 주어고요. 여기 has been이 동사입니다. 여기 수일치도 조심해야 되고요. increase가 단수니까 has가 온 거. 그 다음 수동 걸려 있는 거. 왜냐하면 그 증가, 즉 숫자에서의 증가인데 비현금 거래, 현금 없는 거래의 숫자에 있어서의 증가가 야기하는 거예요. 야기 되어진 거예요. 당연히 야기 된 거죠. 근데 우리 제자님들이 여기다가 has triggered 하게 되면 뭔가 습관적으로 have pp니까 수동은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든지 내지는 수동을 찾아야겠다는, 능수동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잘 안 하나 봐요. 조심하셔야 돼요. have pp도 능수동 보셔야죠. 이건 과거부터 뭐 했다라는 현재 완료인 거고 능수동이 아닌 거죠. 능수동은 수동은 have been pp인 거죠. 정확히 구별하셔야 돼요. 이거 은근히 당하시더라고요. 그럼 다시 자, 이러한 비현금 거래 숫자에 있어서 증가는 야기되어졌는데 바로 발달에 의해서 ICT, Information and Communication Technology, 뭐 인터넷 기술을 얘기하는 건데 이걸 이렇게 언급하는 것 자체가 되게 좀 이렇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조금 네, 어색하죠. 우린 너무 당연한 건데 이게 10년 전에 쓰여진 글이라 그런 거예요. New technologies, 새로운 기술들은 자, 그 다음 이것도 정해져 있는 표현이 나왔네요. Give rise to가 뭔가를 이렇게 일어나도록 하다, 일어나도록 주다, 이게 직역인데 그래서 뭔가를 야기하다 한 단어로 하면 cause의 뜻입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그러면 이 기술이 점점 더 많은 편리한 수단, 이 지불을 하는 데 있어서 편리한 수단을 제공했습니다. 우리 기억나나요? mean에 s가 붙으면 수단이라는 뜻이거나 아니면 재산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수단이라는 뜻으로 쓰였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자, 계속 갑니다. 자, the invention of the internet. 인터넷의 발명이요. 자, 갑니다. Has brought about, bring about 하게 되면 뭔가를 또 근처로 가지고 오다, 그래서 야기하다의 뜻이에요. 이것도 cause의 뜻이죠. An explosive increase, explosive 폭발적인 증가를 야기했습니다. In the use of credit card, 신용카드의 사용에 있어서요. 자, 모함으로써 하면서 또 우리 했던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조가 나왔는데 여기에 또 하나 껴들어온 게 있네요. 자, 일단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걸 가능하게 했다. 즉 목적어가 너무 기니까 그 자리에 it 쓰고 진짜 목적어는 뒤에 to부정사로 돌린 건데 to 앞에 for가 나왔을 때는 이건 어떤 to부정사건 다 똑같아요. 이 앞에 있는 for는 의미상의 주어 역할 하는 겁니다. 되나요? 영작 어순 문제 내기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독해할 때는 to 앞에 for가 나오면 그냥 주어처럼 번역한다. 뭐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순 배열할 때 to 앞에 for 넣도록 주의하시고요. 그럼 해석해 보면 신용카드의 사용을 엄청나게 증가시키도록 야기했는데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에 의해서요. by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됐죠? 그럼 그게 뭐냐면 to인데 to 앞에 for가 나와서 은행이나 판매자들이나 아니면 우리 여러분과 같은 저와 같은 고객들이 주어처럼 To exchange information instantly, 즉각적으로 정보 교환. 그래서 바로 돈도 현금으로 바로 벌 수 있는 걸 가능하게 하는 것에 의해서요. 됐죠? 그리고 여기도 형용사 써야 되는 게 그게 가능해진 거죠. 목적어에 대한 설명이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주어에 대한 설명도 형용사, 목적어에 대한 설명도 뒤에 형용사 붙이는 겁니다. 부사는 동작을 꾸며줄 때. 자, 그래서 이 문장은 별표. 서술형 문제 내기 너무 좋네요. 자, 계속 갈게요. In the past, 과거에는요. 신용카드인데 <laughs> 또 이 글쓰기도 아재야. 아, 이거 그 우리가 말하는 magnetic 얘기하는 거죠. 전자 그 저기 magnetic이 손상되었습니다. 이러면서 그죠? 이제 그 손상되 못 쓰고도 했었는데 자석 줄이 strip, 그래서 magnetic 들어가 있는 거, 이게 없는 현금 신용카드는요. Were troublesome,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용하기에. 그리고 좀 심지어는 unsafe, 여기 어휘 또 조심하시고요. 안전하지 않았죠. 그게 선생님 뭐 기술적인 건 잘 모르겠는데 ICT 칩이 들어가 있는 것과 magnetic이 들어가 있는 게 좀 기술적으로 좀 이 복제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좀 이 손쉬운 문제가 있나 봐요. 특히 magnetic이 들어가 있는 게 뭐 요즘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As the internet, 인터넷이 became more popular, 좀 더 대중적이게 되고 and computer programming technology, 자, 컴퓨터 그런 기술이 became more sophisticated, 점점점 정교해짐에 따라, 단어 조심하시고요. 여기 as에 걸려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자, 이름에 따라 인터넷 뱅킹이나 인터넷상의 지불 시스템이까지가 또 주어 emerge 또 단어 조심하시고요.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런 거 읽으면서 이런 느낌 받는 게 당연한 거예요. 우린 지금 당연하게 쓰는 건데 10년 전에는 야, 이런 게 나왔어. 어, 대단하지? 이런 느낌으로 얘기하죠. More recently, 더 최근에는요. Wireless communication technology, 무선 통신 기술이 지금 너무 당연하죠. <laughs> 우리가 뭐 와이파이 이렇게 하는 거, 그죠? 뭐 블루투스도 요즘 잘 쓰지도 않죠. 그냥 와이파이로 다 되니까. 어쨌든 이런 무선 통신 기술이 그리고 스마트폰이 have led, 이것도 어디 어디로 이끌다, 야기하다, cause하고 똑같은 거예요. Invention of a mobile card, 핸드폰상에 쓰는 핸드폰 카드나 아니면 우리가 말하는 앱, pay 앱, 됐죠? 이런 것들을 야기했습니다. 이끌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조심할 표현이 하나 나왔네요. 그냥 in addition은 우리 제자님들 게다가인데요. 조심하세요. In addition to는 뭐냐면 A 이외에도 B 하다라는 표현입니다. 표현 정확히 알아두세요. A 이외에도, 이때 to는 전치사 to예요. 이것 이외에도 B 하다. 여기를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즉, 자, 다양한 payment, 우리가 방금 봤던 지불 시스템의 발명 이외에도, 그럼 방금까지 나왔던 내용이 이 내용인 거죠. 이것 이외에도, 그런데 추가적인 내용. 됐죠?
인터넷은 has created a shopping environment. 어떤 쇼핑 환경을 만들어냈는데 하면서 또 오랜만에 관계 부사 완전한 문장을 꾸며주니까 이렇게 environment 하면서 where로 이어지는 겁니다. 됐죠? environment가 공간적이니까 where를 쓴다가 아니라 완전한 문장을 끌고 왔을 때 그걸 전제로 공간적 개념이 나올 때 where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자, 이래서 쇼핑 환경을 만들어냈습니다. 어떤 환경이냐면 paying with cash. 그렇죠. 반대로 현금으로 지불하는 것이 is nearly impossible. 여기 어휘 또 조심하시고요. 장난질 할 수 있으니까. 거의 불가능한 그런 환경을 만들어냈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뭘 샀어. 현금 낼 수 있어요? 아, 물론 은행 계좌 송금하는 방법도 있지만 현금을 낼 수는 없잖아요. When you are buying a book at a local store. 그러니까 그냥 동네에 있는 가게에서 서점에 가서 구매를 할 때는요. You may choose. 여러분 선택할 수도 있죠. To pay with a credit card or cash. 현금이나 신용카드, 신용카드냐 현금이냐 우리 키오스크 가서 성금 뭐 선택은 할 수 있죠. 자, 그러나 접속사는 늘 조심하시고요. 그러나 말이죠. However 잡아줍니다. If you are buying the same book, 여러분이 똑같은 책을 at an online store, 온라인상에서 이 가게에서 여러분이 구매를 한다면 handing cash 하면서 또 ing가 주어 뭐 이런 거 is 동사 잡아주는 건 기본이길 바랍니다. 자, 이 판매자에게 현금을 지불하는 것이 다시 한번 is impossible. 불가능합니다. You need a method of payment. 여러분은 지불 방식이 필요한데 어떤 지불 방식이냐면 여기까지 이 대시 꾸며주는 거죠. Allows you, 여러분에게 허락하는 거죠. 뭐 하도록 허락하냐? Allow 목적어 to부정사 구조죠. To send money to another person. 상대방, 다른 사람에게 돈을 보내는 그런 것을 허용해주는 pay 시스템이 필요한 거죠. Regardless of는 뭐뭐와 상관없이. 됐죠? 물리적인 physical distance, 거리와 상관없이. 그래서 이런 표현들은 또 주의하시고요. 뭐뭐와 상관없이. 그래서 다 상식적인 내용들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배경에서 자, 우리가 cash free society가 만들어졌다 하는 걸 보여주면서 이제 이 단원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본문 네 번째에서 나오겠네요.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